구원의 투구 머리에 쓰고서 화평의 복음 두 발에 신고서 주의 전신갑옷을 떨쳐 입은 용사여 굶주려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두루 헤매는 저 힘센 세상 신이 바로 우리 적일세. 싸우세 구하세 마귀에게 결박당한 혼들 씩씩한 믿음의 용사 아니면 그 누가 그들을 구하랴. 싸우세 구하세 지옥으로 끌려가는 혼들 이겨오는 그 혼들 우리들이 받을 면류관일세. 믿음의 방패 한 손에 들고서 말씀의 칼을 한 손에 잡고서 주의 깃발 들고서 씩씩하게 나가세. 그 이름 전사이신 주 예수님 우리의 군대 대장이 되시니 대적마귀 두려워 뒷걸음을 치겠네. 싸우세 구하세 마귀에게 결박당한 혼들 씩씩한 믿음의 용사 아니면 그 누가 그들을 구하랴. 싸우세 구하세 지옥으로 끌려가는 혼들 이겨오는 그 혼들 우리들이 받을 면류관일세. 진리의 띠 허리에 굳게 매고 의의 흉배를 가슴에 붙이고 최후 승리 때까지 앞만 보고 나가세. 사기가 충천하는 주의 용사 일당백은 거뜬한 주의 보병 저 마귀 겁을 먹고 떨며 도망가겠네.
싸우세 구하세 마귀에게 결박당한 혼들 씩씩한 믿음의 용사 아니면 그 누가 그들을 구하랴. 싸우세 구하세 지옥으로 끌려가는 혼들 이겨오는 그 혼들 우리들이 받을 면류관일세.